여러분 안녕하세요. 금융 유튜버 금욕학개론입니다. 오늘은 평소와 좀 다른 주제를 얘기해 볼까 해요. 제가 이천십팔 년 오월부터 두 달간 직접 경험했던 거고요. 원래 안 좋은 기억이어서 얘기를 안 할까 하다가 최근에 영화 사바하를 보다가 문득 생각이 나서 여러분들에게 사이비 종교의 위험성을 좀 알려드리려고 찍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그런 데 갈 수 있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이 영상을 꼭 한번 보시길 바랄게요. 저도 과거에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었어요. 일단 저는 무교고요. 유신론자입니다. 종교를 가지지 않는 이유는 요즘 종교들이 너무 돈에만 치우친다고 생각해서 가지지 않고 있어요. 먼저 전도 방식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릴 텐데, 전도 방식이 길 가는 사람 붙잡고 길 물어보고 학생이세요? 무슨 과세요? 하는 그런 식으로도 하지만 정말 여러분들이 생각지도 못하는 방법들이 많습니다. 학교 동아리, 모임, 동호회, 오만 곳에 다 있어요. 오죽하면 섹스포교 같은 악질 전도도 있습니다. 일단 제가 여기서 말하는 사이비 종교는 신천지라는 걸 알려드릴게요. 다 다른 곳에서 전도해도 얘네들의 전도 방식은 크게 차이가 없으니까 예방하라는 차원에서 영상을 찍는 거예요. 여러분, 처음부터 사이비 종교라는 걸 알고 사이비 종교에 가는 사람은 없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당할 뻔했냐면, 제가 부산 살아서 서면에 좀 자주 왔어요. 그냥 대로를 지나가다가 그 설문조사처럼 스티커 붙이는 거 있죠. 그때 질문이 아직도 기억이 나는데, 질문이 아마 나는 고민이 있다? 없다? 이런 것 같았어요. 사실 이 질문은 미끼죠. 그리고 그 스티커 붙이는 곳에 어떤 단체에서 온 것 같이 여러 사람이 같은 유니폼을 입고 있어서 어떤 단체에서 진행하는구나 생각했었어요. 그리고 스티커 붙이고 가려고 하는데 연락처 알려주시면 경품을 준다고 하더라고요. 이것도 역시나 미끼죠. 사람 심리라는 게 어차피 손해볼 거 없다는 생각에 보통 주고 맙니다. 손해보다는 무료 경품이라는 이익이 있을 것 같으니까요. 공짜 싫어하는 사람 없잖아요. 연락처 주고 한동안 잊고 있었죠. 그 당시에 일 그만두고 얼마 안 된 시기라서 주변 친구들을 좀 자주 만났어요. 아무튼 일주일인가 뒤에 전화가 오더라고요. 경품에 당첨됐다고 해서 경품이 뭔지 물어봤죠. 원래 심리상담이 일 회에 유료로 칠만 원인데 일 회만 무료로 해준다고 하더라고요. 물론 이것도 미끼의 미끼입니다. 제가 이때 좀 우울증이라던가 정신적으로 좀 많이 안 좋았던 상태였어요. 힘든 일이 겹치기도 했었고요. 원래도 그런 상담을 받아볼까 했었는데 솔직히 돈 내가면서까지 할 필요성을 못 느꼈는데 어차피 공짜니까 밑져야 본전이라는 생각으로 했었죠. 그래서 만나서 상담을 받아왔어요. 처음에 가니까 엠비티아이인가?
무슨 심리검사를 하더라고요. 물론 지금 생각해보면 엉터리 검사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뭐 제 성격이나 그런 거에 대해서 자세하게 얘기해주고 고민 상담도 해줬어요. 어차피 일회성 만남이고 오늘 보고 말 거 그냥 제 고민을 다 얘기했던 것 같아요. 그러고 나서 마음 한켠이 좀 시원하더라고요. 저는 고민이 있으면 주변 사람한테 잘 얘기 안 하거든요. 괜히 주변 사람들 스트레스 받을까봐 얘기를 잘 안 해요. 그리고 나서 상담 마치고 가려는데 저한테 괜찮으면 저를 좀 돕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되게 솔직하고 상담에 잘 참여해줘서 고맙다고. 영화 사바하에서 이런 대사가 나옵니다. 목적 없는 후원은 없다라는 대사가 있어요. 이때 알아차렸어야 했는데 만나서 종교 얘기는 하나도 안 해서 긴장을 놓고 있었어요. 아무튼 저도 굉장히 좋게 봤죠. 그 당시에는 꽤 자주 보고 상담해줬던 것 같은데 정말 한 삼 주 동안 종교에 관한 얘기는 한 개도 안 했어요. 그래서 신뢰가 갔었죠. 이상한 사람은 아니구나. 그때 정서적으로 조금 불안정한 시기라서 저한테 자존감이 낮은 것 같다, 좀 내성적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해줬었는데 실제로 그땐 제가 그렇게 느끼기도 했었고, 그림 상담 하시는 분을 소개해줘서 그림으로 심리 분석하는 걸 해주기도 하고 정말 나를 위해준다는 느낌이 들도록 행동했어요. 하루에 감사한 것 세 가지 써서 카톡으로 보내기 이런 것도 하고, 이런 거 하다 보면 내가 작은 것에도 감사함을 느끼고 더 행복해질 수 있겠구나 그렇게 생각하고, 나중엔 성경에 잠언이라는 부분이 있는데 이 잠언이라는 부분은 개인적으로 꽤 철학적이고 지혜로운 말이 많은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하루에 마음에 드는 잠언의 한 구절을 골라서 구절과 마음에 든 이유를 써서 카톡으로 보내라고 해요. 제가 이렇게 잠언이라던가 자세한 걸 왜 말하냐면 전도 방식이 다 비슷비슷하기 때문에 영상을 보다가 혹시 하는 부분이 있다면 당장 그 사람과 만나는 걸 중단하시길 바라요. 아무튼 그렇게 잠언과 감사한 것들 뭐 이런 거를 매일마다 적어요. 그러다가 저한테 더 좋은 방법이 있다면서 방법 세 가지를 제시합니다. 저는 인문서적, 경서, 철학서적 뭐 이렇게 말해줬는데 이것도 구라입니다. 얘네들은 입만 열면 구라예요. 제가 종교 자체를 별로 안 좋아해서 경서 빼고는 다 괜찮을 것 같다고 했는데 굳이 경서를 넣어서 성경을 가져오더라고요. 아무튼 도움이 되겠거니 하면서 받긴 받았어요. 이게 좀 위험한 것 같아요. 뭔가 사람이 도움을 받으면 나한테 별로 도움이 안 되는 일이더라도 그 사람이 나한테 도움을 준 것 때문에 그냥 좀 참고 그 사람이 원하는 걸 해주고 싶은 마음이 생깁니다. 아무튼 수업도 별로 만족스럽지 않았어요. 이때까지도 절대 종교 이름을 말하지 않습니다. 정말 대단한 인내심을 가진 애들이에요. 얘네 말로는 이 성경으로 하는 수업을 성경 공부라고 합니다. 혹시나 성경 공부라는 단어를 쓴다면 뛰쳐나오세요.
이 성경 공부를 시작하면서 중간에 저한테 다른 친구 한 명과 같이 수업해도 되겠냐고 하면서 저랑 동갑인 친구를 데려왔었어요. 아무튼 별로 신경 안 쓰고 있었어요. 그렇게 한 두 달쯤 되어갈 때쯤에 제 자존감과 성격을 더 발전시킬 수 있게끔 성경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알려주는 곳을 소개해주겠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솔직히 하기 싫었어요. 별로 재미도 없었고 제가 자꾸 거절했죠. 아, 별로 하기 싫다고. 지금 수업 듣는 것도 아무런 조건 없이 처음에 나한테 시간을 할애해줘서 나도 그냥 내 시간을 할애해주는 거다 라고 말했죠. 뭐 아무튼 가게 됐어요. 신천지에선 센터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거기에 한 이 주 있다가 나왔어요. 거기 가서도 거기에서 뭐 성경 가르친 사람들 있죠. 신천지라는 소리 절대 안 합니다. 그 센터라는 곳에 갔는데 뭔가 속은 느낌인 거예요. 성경만 이렇게 가르치는 곳이 있다는 게 의심스러워서 세 가지 방법 중에 인문서적, 철학에 관한 건 어디서 가르치냐고 꼬치꼬치 캐물었죠. 두루뭉실하게 대답을 회피하더라고요. 그때부터 나를 속인 건가 싶기도 하고 짜증났어요. 얘들은 자기네들 이미지가 어떤지 이미 알더라고요. 그래서 센터 가기 전부터 스마트폰, 인터넷 자주 하지 마라. 주변 사람에게 상담한다고 절대 알리지 마라. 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전 처음에 제가 스마트폰이나 인터넷에 중독되면 저한테 별로 도움될 게 없으니까 그런 소리를 하는구나. 그때 제가 자격증을 준비 중이었는데 거기에 집중해라 뭐 이런 식으로 되게 도움되는 것처럼 얘기하는데 그냥 자기네들 전도 실패할까봐 인터넷에서 쳐보지도 말고 주변에 신천지에 대해 아는 사람이 있을까봐 말하지도 말라는 거였어요. 신천지에 대해서 나쁜 말 하는 사람을 보고 마귀라고 하고 자기들을 방해하는 것들을 사단이라고 합니다. 웃기지도 않죠. 한마디로 얘네식 표현으로 하면 스마트폰, 인터넷은 사단이고 신천지 가지 말라고 말리는 사람은 마귀인 거죠. 아무튼 계속 뭔가 숨기는 게 수상해서 인터넷에 쳐보니까 교리 내용이 딱 신천지더라고요. 그리고 신천지에 대해서 더 찾아보니까 청소년 가출을 부추기는 신천지 뭐 이런 뉴스도 있었고 노인 한 명을 찬양하지 않나 제대로 사이비였어요. 진짜 제가 좀 얘네가 사이코패스라고 느낀 부분이 제가 처음에 엠비티아이 검사를 했다고 했는데 거기서 종교에 대한 질문이 점수가 엄청 낮았어요. 그래서 나는 종교가 마음에 안 든다, 너무 돈 밝히는 것 같다 이런 소리도 했는데 거기서 되게 동조하더라고요. 그리고 서면에서 신천지에서 한기총이라는 단체를 까는 내용의 찌라시를 뿌렸는데 제가 그거 들고 와서 신천지나 한기총이나 거기서 거기다라는 말을 했을 때도 자연스럽게 같이 깠어요. 개소름이지 않나요? 전도에 미친놈들이에요. 솔직히 뭐 종교에 대해서 뭐가 좋고 뭐가 나쁘고 그런 걸 말하자는 게 아니에요.
신천지가 뭐든 구원파가 뭐든 저는 상관 안 해요. 나한테 피해주는 건 없다고 생각했으니까. 근데 이제는 생각이 달라졌어요. 이 새끼들은 사람 마음을 가지고 노는 새끼들입니다. 처음에는 종교 얘기 없이 감정적으로 이해해 준 척하면서 사람 마음 흔들고 나중에는 정을 빌미로 세뇌 교육을 시키는 거죠. 특히 정에 약한 사람은 이런 거에 잘 빠질 거예요. 참 어이없죠? 하나님을 믿는다는 사람들이 거짓말이나 해서 전도하고 있다는 게 얼탱이가 없어요. 그래놓고 하는 말이 뭔지 아시나요? 좋은 길로 인도하는 거짓말은 거짓말이 아니다 같은 병신 같은 소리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그때 신천지인 거 알고 전화로 개쌍욕을 했어요. 왜 내가 그때 신천지냐고 물어봤을 때 아니다라고 했냐니까 갑자기 목소리 변하면서 자기는 그런 적이 없대요. 진짜 면상에 철판 오지게 깐 애들이에요. 신천지 같은 사이비에 고학력자는 없을 것 같죠. 생각보다 공부 잘하는 사람도 거기에 빠진 사람이 있어요. 정에 약한 사람들은 특히 조심하세요. 개사이코들입니다. 제가 왜 누구나 당할 수 있냐고 말하냐면 티가 잘 안 나요. 센터에 처음 간 날에 거기 있던 강사가 한마디 합니다. 여러분 뭐 때문에 여기에 오셨나요? 이러면 다들 자존감, 내성적인 성격 고치고 싶어서 이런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이었어요. 정말 요즘같이 젊은 세대들이 힘든 시기에 자존감을 빌미로 이런 짓을 벌인다는 게 사람 새끼들입니까? 이게 사람 새끼가 할 짓이에요? 얘네들은 거짓말로 전도한다는 거에 대해서 아무런 죄책감을 가지지 않아요. 그리고 전도에 실패한 것 같으면 태도가 돌변합니다. 제가 더 이상 변명 같은 거 듣기 싫다고 안 한다고 하니까 그래서 우리가 가르쳐준 성경 말씀이 틀린 게 있냐 이러더라고요. 제가 어이가 없어서 아, 그래서 성경에서는 사람 자존감 올려준다고 속여서 전도하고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 시간 뺐냐고 하니까 일단 센터 와서 다시 얘기하자길래 조카하고 바로 신천지 관련 같이 수업 듣던 애 포함해서 모든 연락처 다 차단받았습니다. 와, 살다 살다 그런 사이코패스들은 처음 봤어요. 그리고 더 소름인 게 뭔지 아세요? 그 센터 가잖아요? 그러면 거기에 절반 정도는 이미 신도인 경우가 많습니다. 한 명을 전도하기 위해서 네 명, 다섯 명이 달라붙어서 전도해요. 정상적으로 생각하기 힘든 전도 방식입니다. 제가 한 달쯤 상담하다가 성경 공부 시작하고 저랑 동갑인 사람이랑 같이 수업을 들었다고 했죠? 아마 얘는 이미 신도일 가능성이 높아요. 얘네들 전문용어로 잎사귀라고 말하더라고요. 풀어서 해석하면 바람잡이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한 명을 전도시키기 위해서 하루에 세 시간씩 몇 개월 동안 붙어 다닌다?
님들, 정상인의 생각으로 이해하려고 하지 마세요. 신천지다 싶으면 신천지와 관련된 인간관계는 다 손절하세요. 아, 손절이 아니지. 나중을 생각하면 익절이지. 다 여러분을 위한 거예요. 이런 사이비에 빠지면 인생 좆되는 길입니다. 실제로 빠지고 나면 대학생이나 직장인한테 휴학 휴직하고 종교에 몰두하라는 식으로 말해요. 아주 인생 제대로 잣되는 길이죠. 이 영상을 보시고 길거리에서 설문조사를 핑계로 연락처를 받아간다거나 하면 경계하세요. 제가 모든 종교를 혐오하거나 그런 건 아닙니다. 싫어한다기보다 딱히 관심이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신천지는 사람 마음을 가지고 놀았기 때문에 제가 싫어하는 거예요. 제 구독자님들이 혹시나 이런 성경 수업 같은 것을 듣고 있거나 제가 겪은 일을 당할 수 있기 때문에 예방 차원에서 이 영상을 올려봅니다. 전체적으로 지금 이십, 삼십 대가 힘든데 우리 힘냅시다. 이 영상을 올린 취지도 힘들다고 저런 데서 위로받고 현혹되는데 시간을 낭비하지 말자는 취지예요. 다음 주제는 다시 제 채널의 주제에 맞게끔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준 시청자님들 감사합니다.